참 좋은 말, 우리 식구 자고 나면 주고받는 말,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사람의 아들을 거슬러 말하는 자는 모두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처음에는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묵상해 보려고 했는데 문득 예수님께서는 정말 대인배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자신에 대해 험담을 들었을 때는 싫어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자존심이 아주 세기 때문에 만약 제가 예수님이었다면 나를 거슬러 말하는 자는 모두 지옥에 갈 것이다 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완전한 하느님이신 예수님께서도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셨기 때문에 분명 당신을 욕하는 것을 싫어하셨을 텐데 어떻게 용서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우리와 달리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자존심보다 성령의 영광을 더 중요시 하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역시 나 자신의 자존심이나 영광보다 주님의 뜻을 우선해야 할 것입니다.
참 좋은 말, 우리 식구 자고 나면 주고받는 말, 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